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아남전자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뭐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질 않아요. 오늘 이제 개인 쪽에서 강하게 들어왔고 거래량 실으면서 밀렸어요. 일단 요거 좋은 거 아니에요. 거래량 실으면서 밀렸다라는 거. 일단 수급상으로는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최선 세 번째 받고 떨어졌기 때문에 얘는 요 저점을 이제 지켜줘야 돼요. 그럼 얘도 요 구간에서 요 구간을 박스로 봤을 때 요 저점이 중심축 자리 정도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요 위에 있을 땐 괜찮지만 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매매, 요 있을 때는 홀딩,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분봉 가서 말씀을 드리면, 요 날짜 쓰고 말씀드리면, 현재 상태에서 얘는 이제 마지막 최선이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최선이 나와요. 이거 얘 복사해서 이렇게 얹으면 되잖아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얹으면 더 슈팅이 나왔어요. 넘어갔기 때문에. 그럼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면 일단 여기가 전고점 구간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, 여기가 전고점, 이천오백사십 원이 전고점, 그 다음에 이천사백사십오 원, 이천사백사십오 원이 댕고 자리가 돼요. 그럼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여기 일단 안착을 해야 되겠죠. 올라가서. 올라가서 안착을 하고 눌리고 다시 넘어갈 때 매수하는 걸 안착이라 그래요. 그러면 이제 넘어가면 이런 N자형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런 N자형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. 상방으로 봤을 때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하방으로 봤을 때는 <clears throat> 현재 상태에서 얘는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요게 중간에 양봉이 박힌 건 없는데 요 오 분봉 가서 보면 요 정도로 생겼을 거예요, 아마. 요렇게. 얘가 조그만 N자형이에요. 이천이백사십 원 정도에서 양봉 뜨면 매수, 밑으로 밀리면. 그다음에 큰 N자형이 이렇게 돼요. 여기까지. 요 저점 이탈하는 거잖아요. 되게 안 좋은 거예요. 이천백 원에서 양봉 뜨면 rebounding 먹으러 들어가는 자리입니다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